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어졌습니다. 이 주간에도 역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텐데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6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을 떠난다는 것은 입니다. 세상을 떠난다는 것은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죽음은 두려움이죠. 그런데 죽음은 누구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의 마지막 서신입니다. 바울은 마지막 서신에서 자신의 죽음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죽음을 마지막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죽음을 떠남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을 다시 볼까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여기서 떠난다는 단어는 다시와 푼다라는 이 두 개의 단어가 모여져서 만들어졌습니다. 떠나는다는 것, 죽음은 묶여져 있는 것을 푸는 것을 말합니다. 이 단어는 헬라 배경에서 네 가지 의미로 쓰여졌습니다. 첫 번째는 일을 마친 짐승의 달구지나 쟁기를 푸는 것, 휴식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유목민이 이동하기 위하여 천막을 접기 위해 줄을 푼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배가 출발하기 위해 부두에 고정시켜 놓은 줄을 푸는 것을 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제수를 풀어주어서 자유롭게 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세상을 떠난다는 것의 의미는 첫 번째가 일을 마치고 수고가 마쳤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동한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죽음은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수고가 끝나고 이제는 안식을 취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특징이 안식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매주일마다 하나님의 안식을 누립니다. 매일 우리는 잠을 자면서 안식을 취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죽는 것을 잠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잔다라고 하는 것은 깨어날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다시 부활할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에서 죽음은 이런 개념이 담겨져 있습니다. 바울은 죽음을 세상의 끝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서 탄식하는 육체의 장막을 벗고 하늘로부터 오는 것을 덧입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떠난다는 것은 유목민이 이동하기 위해 장막을 걷는 것입니다. 배가 항구에서 떠나기 위해 부두에 고정된 줄을 푸는 것입니다. 배가 목적지를 향해 가듯이 인생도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떠나는 것은 마지막이 아닙니다. 떠나는 사람은 준비합니다. 이 세상과 저 세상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늘 떠날 준비를 얼마나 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세상을 떠난다는 것은 다른 세상이 있음을 말합니다. 성경은 그것을 분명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저 세상을 의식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나의 결정이 영원까지 연결되어지는 것을 기억하며 신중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죽음이라는 것은 끝이 아니라 다음 세상과 연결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더욱더 성실한 날들이 되면 좋겠습니다.